자, 유월 십일일입니다. 그, 예, 무림 P&P 잠시 리뷰해 볼게요. 무림 P&P가 아시다시피, 예, 굉장히, 예, 현재 valuation이 굉장히 싼 회사예요. 가격이 저렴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현재 이천십구 년도 삼월 실적까지 다 반영을 했을 때, 예, 피이알가 현재 오 점 일에 피비알 영 점 오에, 예, 그 다음에 알오이 십입니다. 십. 예, 그 다음에 이피에스도 뭐 연간으로 보면, 예, 요때가 좀 불황기였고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가 굉장히 호황기고 이천십구 년도까지도 호황이에요, 현재요. 예? 아마 뭐 대충 따지면 뭐 이피에스 아마 이천십구 년도도 천 원 나올 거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저평가된 회사고 현재요. 예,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그 어떤 지난번에 어떤 우리 회원님이 말씀하셨지만, 예, 원가가 이 저기 저 폐지 원가가 나, 상당히 싸지면서, 그래서 이 펄프 가격이 싸지면서 원가는 내려가고, 예, 판가는 또 올라가는 어떤 이제 사, 삼조 호황, 호황 국면이었어요, 애들이요. 예? 그런 국면이다 보니까 굉장히 저렴한데, 근데 그거에 비해서 주가는 굉장히, 아이고 죄송합니다. 주가는 굉장히 좀 부진했어요. 예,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에 영, 상당한 영업이익 어닝 서프라이즈를 만들었는데, 주가는 이천십팔 년도 여전히, 예, 이천십구 년도까지 여전히 이 전체 폭이 거의 뭐 쌍바닥까지 내려왔어요. 예, 거의 팔십팔까지 내려, 내려온 상태라. 그리고 나서, 예, 예, 어떤 마지막 휩소를 주고요. 패턴상 휩소를 주고 현재 강력히 반등 중입니다. 예, 굉장히 기대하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현재 이렇게 추세선이 지금 거의 다 와 있고, 예, 그래서 아마 못 가도, 예, 다시 육천오백 원대 이상을 저는 회복한다고 봅니다. 최소한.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반등 국면이니까, 예, 지금이라도 없는 분들은 살, 충분히 살 수 있는 그 가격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피, 코스피 전체 valuation이 현재 평균 십일 점 한 이 정도, 이 정도 나오고요. 평균 피비알이 영 점 팔, 예, 평균 알오이가 칠 정도 나와요. PER 피비알, 예, 알오이가. 근데 뭐 무림은 아시다시피 현재 뭐 현재, 현재 주가 기준으로는 제 생각에는 PER 오에 피비알 영 점 오 정도, 예, 알오이 십, 일레븐 정도. 굉장히 현재 코스피 중에서는 굉장히 저평가 종목입니다. 주가 상승은 충분히 지금같이 대비해서 만 원 가도 저는, 예, 문제 없는 회사라고 보는데, 최근에 장세가 일단 안 좋으니까 그렇게 큰 기대는 힘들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현재 이걸 분봉으로 좀 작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가장, 가장 마지막, 마지막에 고점이 여기죠, 여러분. 일단 여기, 여기를 탈환하는 게 일단 목표 같아요. 예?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 기술적으로는 이렇게 추세선을, 예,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예, 이렇게 그리고 이걸 복사해서 이렇게 이동하면 이렇게 그리면 이거죠. 그래서 여기 이만큼 이 구간이 이 구간이 털어먹는, 개미를 털어먹는 그런 valuation에 대비해서 굉장히 저평가 기간인데 털어먹는, 털어먹는 구간. 사천팔백 원이면 환상적이네요. 잠깐 이걸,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 피보나치를 일단 그럼 마지막을 보면 이렇게 보셔야겠죠. 예, 그래서 일단은 예, 없으신 분들은 혹시나 오천삼백 원대 오면 적극 이렇게 분할로 잡고요. 예, 잡고 아마 이 추세는요 거의 이게 마지막 추세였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거의, 거의 예, 요, 요, 요 상단 라인, 예, 최소한 육천이백 원에서 육천오백 원대까지는 별다른 조정 없이, 예, 별다른 조정 없이 랠리를 하, 계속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예, 꽉, 꽉 붙들고 가보길 바랍니다. 무림 피앤피 설명드렸습니다.